변증 길라잡이 컨텐츠를 만든 목적은 대상에 따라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한의대생에게는 대학에서 배우는 한의학 언어가 쓰임없는 관념에 머물지 않고 훗날 임상에서 변증을 통해 유용하게 쓰여짐을 알리고자 합니다. 둘째, 일반인에게는 변증에 따라 한의치료가 다름을 인식시켜서 어느 한의원에서 치료되지 못해도 다른 한의원에선 치료될 수 있음을 알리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목적은 한의사가 대상입니다. 현재 임상에서 변증으로 진료하지 않는 한의사에게 변증과의 인연을 맺어드리는 것이 이 컨텐츠의 마지막 목적이지요. 이상 세 가지 목적 중에서 마지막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목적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임상에서 변증하는 한의사가 많아야 한의대생이 선배들로부터 변증의 중요성을 듣게 되고 일반인은 한의원의 선택 범위가 넓어집니다. 변증하는 한의사가 많지 않습니다. 현대 한의학이 그만큼 전통에서 멀어진 것이고 한의대 단체 교육으로 한의사가 대량 배출되어 하향 평준화한 것입니다. 한의원 소개를 부탁받을 때마다 집 주위에서 변증하는 한의원을 선택하라고 답하지만 변증 한의원이 많지 않아 환자에게 속 시원한 답변이 못되고 있습니다. 환자가 호소하는 아픈 부위에 침을 놓고 병명에 맞춰서 책 찾아 처방하는 것은 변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의사 아닌 사람도 할 수 있지요. 한의사 아닌 사람은 흉내낼 수 없는 일이 바로 변증이니 변증은 한의사를 한의사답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변증의 실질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